다시 한번 살짝 뚫어주고요. 코스닥은 아직 천 포인트로 장마감 한 적이 없고요. 자, 그러면 드디어 반등의 시작인가? 어? 신규인 경우 지금 들어가야 하는가? 아, 아직인가? 한번 보아드리면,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 번으로 봤을 때 보세요. 그리고 코스닥. 오, 확실한 건 그러면 셀트리온 삼사랑 씨젠 중에 뭐가 더 좋냐? 저는 어, 현대차, 그리고 현대차 브라더스, 현대차 기아차. What up, y'all? 알피큐입니다. 네, 전 재산에다가 제가 주위에서 빌릴 수 있는 돈 다 빌리고, 또 금융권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돈 다 대출받고, 또 그것들을 빌미로 제 경험상 컨트롤 가능한 정도의 스톡 론까지 추가 추가 추가로 얹어서 실전 주식 투자 매매 기록에 관한 영상 일지, 일기, 실제로 제 친가 친척 엄마 지인 친동생 등등에게 똑같은 말 여러 번 강의로 해줄 수 없으니까 똑같은 말 백 번 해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야, 그냥 내 유튜브로 올릴 테니까 그냥 가서 봐라 라고 시작해서 시작했던 계기가 되었던 어, 주식 실전 매매 기록 일지고요. 제 주, 인생의 목표가 아닌 주식이란 영역에서의 제가 깨달음을 얻은 주식이란 영역에서의 목표인 육십 살에 일조를 벌기 위한, 초반에 증명하기 위한 실전 매매 일지 기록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이 되었죠. 이월 일일이자 이월의 첫 번째 거래일이고요. 세월은 유수와 같다. 지금은 월요일 장마감 이후고요. 어저께 제가 일요일하고 수요일 밤 열 시 반에 현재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고 있는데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자, 실시간 자주 놀러와 주세요. 그리고 어저께 사천 명 돌파했더라고요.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늘 잠깐 보면은 오늘 반등했죠. 코스피와 코스닥이. 그리고 오늘이 아, 반등, 반등인가? 반등 시작인가? 아직, 아, 아직인가? 그렇다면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물론 종목적으로는 저 같은 경우는 실전 매매에서 비비아이 강세장에서 주도주란 무엇인가? 인생에 한 번은 대세 강세장세 지금은. 그래서 비비아이 꽉 잡고 있고, 물론 G도 갖고 있긴 하지만, 그리고 신규로 들어갈 경우는 언제 들어가야 되는가? 지금 들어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제가 그동안 최근에 제약바이오 접근하는 방법은 어떻다, 어저께 영상 못 보신 분들, 그저께 영상 못 보신 분들 꼭 가서 정주행 해보시기 추천드리고요. 거기서 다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약바이오 관해서는 따로 하나하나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오늘 그냥 특별히 몇 개 떴길래 검색어에 요거 몇 개 살짝 봐드리고 현대차 살짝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기록해 드릴게요. 일단 오늘 코스피 어, 어우, 이 점 칠 퍼센트나 반등했죠. 그리고 코스닥은 더 세게 반등했죠. 삼 퍼센트 이상. 코스피는 삼천 포인트 이상 다시 한번 살짝 뚫어주고요. 뭐 살짝이라고 하기에는 오십 포인트나 뚫었지만 코스닥은 아직 천 포인트로 장마감 한 적이 없고요. 자, 그러면 드디어 반등의 시작인가? 어? 신규인 경우 지금 들어가야 하는가? 아, 아직인가? 한번 보아드리면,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 번으로 봤을 때 보세요. 삼십삼 일선을 찍었고, 주봉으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보통 대세 강세장에서 보니까 인생 한 번은 최소한 이십일선, 주봉 이십일선 근처까지는 가거나 안 되면은 삼십삼 일선 근처까지도 갔다 가더라. 물론 그게 지금인지 바로 갔다가 나중일지는 모른다라고 어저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요.
제가 아까 꼭 정주행 해보시길 추천드린다는 어저께 영상 여기 오른쪽 위에 스트리밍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링크 좀 가서 보시고 꼭 정주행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이냐 아니냐? 모른다. 어떻게 아냐. 물론 반등이 세게 잘 들어왔긴 했지만 아름답게 이게 밑으로 위로 밑으로 하면서 약간 옆으로 기던가 밑으로 한 번 더 시게 갔다가 갈지 모르죠. 물론 이게 반등의 시작으로 조정 주는 척하고 바로 갈 수도 있고 몰라요. 그건. 모르는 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 거냐 어저께 말씀드렸죠. 오늘의 주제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코스닥. 오, 확실한 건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더 건전하고 건강한 조정을 받았다. 제가 항상 최근에 몇 주 동안 며칠 동안 계속 말씀드린 거, 아, 다시 한번 코스닥이 즉당하다, 즉당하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개별적인, 오늘 하루만 놓고 반등을 봐도 더 강했고요. 조만간 있을 이슈 중에 하나는 코스닥 장 마감 기준 천 포인트 돌파가 조만간 코스피 삼천 포인트 돌파 어쩌고저쩌고 했던 뉴스가 무뎌지면서 더욱 시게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단기적으로도 더욱 강하게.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삼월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여기서부터 사월 초까지 중순까지 계속 사모으면서 제 친동생에게 말했던 바닥에서부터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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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의 풀 레버리지 들어가서 올라갈 때마다 비중이 들어서 스톡 더 얻어서 풀 실전 매매 거의 매일 기록해드린 것처럼 오직 가격과 심리로만 알 수 있다. 여기서 제가 십구일날 친동생에게 삼월 십구일날 목요일날, 물론 저는 십칠일 그 전부터 계속 갖고 있었고 다시 재진입했지만 지금의 비비아이지 위주로 거의 갖고 있었던 이유, 개인이 다 코스피 대형주 위주로 돈이 몰린다. 그러니 반대로 코스닥이 먼저 혹은 더 움직일 거야 라고 했고 실천했고 기록했고 전 세계에서 코스닥이 가장 먼저 강하게 시게 반등을 해줬던 것처럼 왜 영순위, 제가 주식에 접근하는 영순위 양털 깎이니까 개인을 깎아먹어야 되니까 개인이 몰리면 가지 않는다. 먼저 반등하고 개인이 몰리니 한참 더 쉬어주면서 그동안 쉬었던 안 갔던 현대차, 그동안 소외되는 것 같았던 지로에서 아이고 아이고 이제 다시 몰리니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라가면서 여기서 꼭대기에서 다시 달라붙어주니 삼성전자 하이닉스, 자 이제 다시 현대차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로 많이 몰렸죠. 응, 갈 때 됐다. 직당하다. 여기와 똑같다. 지금 뭐다? 바로 이거. 개인이 다 코스피 대형주 위주로 돈이 다시 한번 몰렸다. 그러니 반대로 코스닥이 먼저 혹은 더 움직일 거야 라고 역사는 주식시장은 돌고 돈다. 제가 제 친동생에게 삼월 십구일날 말했던 그것과 아주 똑같은 군중심리와 가격, 군중심리와 가격. 그러니 코스닥이 먼저 혹은 더 갈 거야. 자, 여기서 지금 현대차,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그러니 코스닥이 먼저 혹은 더 갈 거야. 내 동생아. 똑같다. 지금 그 타이밍, 이 타이밍이 단기적인 이 타이밍이랑 똑같다. 물론 내일 당장 간다는 거 아니고 반등 시작했다는 거 아니고 더 눌렀다 갈 수도 있고, 하지만 확실한 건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더 건전하게 조정받았다. 코스피는 코스피가 조정받고 갈 확률보다 코스닥이 조정받고 갈 확률은 적다. 그 정, 조정의 정도가 적당하다. 얘는 아주 적당하고 코스피는 좀 더 조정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가능성적으로 봤을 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죠. 가만히 있어라. 어, 보유하고 있으면은, 물론 비비아이를 갖고 있으면은 내 친가 친척 지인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몰래 듣고선 힌트나 도움이 되시는 구독자분들이 있으면 더욱 금상첨화지만요. 나는 가만히 있는다. 어떻게 해야 되냐? 팔아야 되냐? 사야 되냐? 응, 가만히 있는다. 아주 간단하다. 왜 그런가? 논리적으로, 수학적으로, 확률적으로 어저께 다 말씀드렸죠. 그저께 영상에서 그렇고요. 그, 아, 전전 영상. 그럼 신규인 경우에는 언제 들어가야 되냐? 비비아이라면은 어저께 말씀드렸죠. 오늘 결론만 말씀드리면 아무 때나. 인생에 한 번 오는 대세 강세장에서 주도주는, 주도주는, 주도주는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아무 때나 들어가라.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왜? 이거 못 맞춘다. 단기적으로 이거 못 맞춘다. 단기적으로 이거 못 맞춘다. 단기적으로 이거 못 맞춘다. 일희일비 하지 말고, 주희주비 하지 말고, 월희월비 따위 하지 말아라. 모른다. 인간은 모른다. 모른다는 건 모르는 곳에 인정하고 그 논리와 확률로 들어갈 때 언제 사라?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사서 가만히 있어라. 왜? 또 한 번 말하지만 너무나 중요한 거, 주식은 머리가 아닌 엉덩이 있네. 물론 올바른 선택을 했을 때, 올바른 시장 계절을 봤을 때로 하는 것이다. 가만히. 그리고 그거를 갖고 있고 견딜 수 있으려면 뭐다? 몽, 지식과 경험과 모든 것이 있어야 되지만 결국에는 마음이다. 야들아! 투자는 심리게임이다. 이제 목이 아프다. 나 돌아가셨는데 심리게임이다. 자, 셀트리온 삼 사 그리고 씨젠 장갑 봐드리면은 셀트리온은 십사 퍼센트 이상 반등을 했죠. 그러나 그러면은 과연 지금 들어가야 되냐 말아야 되나요? 나라면 지금 안 들어간다. 아직 못 들었고요. 물론 셀트리온 삼 사 중에는 제가 셀트리온 제약이 가장 좋았다라고 판단돼서 셀트리온 삼 사 중에는 그것만 들어갔고, 여기 오른쪽 위에 그때 그 영상 찾으면 제가 링크 또 올려드릴게요. 가서 꼭 보세요. 그 이후 왜 주도주 찾는 법과 같다, 일맥상통하다, 주도주 찾는 법, 여기 이 영상 보시면은 아까 가서 거기 또 주도주 찾는 법에 대한 영상 있어요. 이거 뚫고 가는 거 좋은데 단기적으로, 아니 사고 싶지 않을 때 사라니까 굳이. 그리고 이게 조정이 끝난 거냐 아니냐 모른다. 언제 사야 되냐? 나 같으면은 확실히 이렇게 간다거나 다시 한번 찍고 간다거나 더 내려갔다 간다거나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지만 모르지만 바닥이 저점을 찍고 올라가면서 아, 바닥이 끝났다라고 판단이 될 때, 지금은 바닥이 끝났다라고 판단이 되냐 모르죠. 하루 쉰 반등이긴 하지만 이 하루 쉰 반등 때문에 눈이 돌아서 들어가는 건 탐욕에 가깝다. 바로 간다면, 쉬고 올라간다면 어, 바닥 끝났구나 뚫고 올라갈 때 사면 되는 거고, 신규라면 물론 굳이 저는 제약바이오 비중을 지금 신규로 늘리진 않습니다. 저는 안 씁니다. 안 하고 있고요.
셀트리온 제약은 왜 상대적으로 이거밖에 반밖에 칠 퍼센트 밖에 반등이 안 되나요? 왜냐면 더 세게 먼저 갔으니까. 저는 여기서 칠월 일일 때부터인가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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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적으로 제약바이오 비중 중에 늦게 들어간 것 중에 단기적인 이슈를 많이 받은 업종이기 때문에 이십만 원 이상에서 백 퍼센트 올랐을 때 팔고 반 정도, 백만 원 들어갔으면은 예를 들면은 천만 원 들어갔으면 일억 들어갔으면은 이천만 원 됐을 때 이억 됐을 때 반 팔고 가만히 갖고 있다. 나머지, 나머지는 그 판 것들은 다시 카카오로 집어넣고, 아우 완벽하다. 물론 어 그러면은 임마 조금만 더 있었으면은 응? 여기서 팔았으면 되지, 여기서 팔았으면 되지. 그런 꿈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제약들은 특히 셀트리온 삼사처럼 브라더 형제들은 같이 간다 그랬죠. 바닥 잡았나요? 안 보여. 저는 아직 안 보인다. 뭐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갈 때 바닥 잡은 거, 아, 바닥 잡았구나 생각이 들지. 오늘 하루의 반등이다. 낙폭 과대에 따른. 신규로 들어간다면 나는 굳이 들어가지 않는다 지금. 그러나 여전히 보유 중이고요. 어 그럼 씨젠, 씨젠, 씨젠은 어떤가요? 씨젠은 제가 일본어 봤을 때 진짜 기록해드렸죠. 그날 가서 보시면 칠월 일일인가 이일 딱 요날, 요 파란선 나온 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날 매수 들어갔고요. 셀트리온 제약과 함께. 그러나 못 샀다. 왜? 스탁론 매수 보유 불가 종목이더라고요. 셀트리온이 먼저 갔으니 더, 더 갔으니 조정을 더 많이 받고, 아니 아니 씨젠이, 죄송합니다. 잘못 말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삼 사가 상대적으로 더 조정받았으니 더 나중에 갔고, 그리고 더 올랐으니 더 조정받고, 너무 간단하다. <clears throat> 제가 감기 기운 때문에 목 상태가 좋지 않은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씨젠 지금 살까요? 아, 나라면 안 산다. 아직 안 산다. 충분히 조정받았죠. 거의 뭐 오른 거에 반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그 정도를 토해냈지만 바닥에 잡았나? 난 아직 안 보인다. 바닥에 잡고 올라가는 게 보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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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들어갈까 말까. 어차피 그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승률에 뭐다? 구십 퍼센트 이상은 보이는 날에 오 퍼센트 미만의 날에 다 일어난다. 신규라면 여기 샀어야죠. 난 여기서 매수 클릭을 눌렀다니까. 물론 내가 스탁룰을 쓰고 있기 때문에 못 샀지만 나는 여기서 매수 클릭 눌렀어요 라고 했으면 나라면 친가 친척 지인들아 난 여기서 샀겠다. 나한테 도움을 받고 싶다면 어 알피큐 저 새끼가 믿을 만한 놈인데 보니까 이렇게 했어. 그럼 나 여기서 매수 사. 아, 여기다 샀으면 되잖아. 이때 사라 팔았으면 되잖아. 아니면 계속 갖고 있거나 계속 갖고 있거나. 왜 이제 와서 여기 한참 오르니까 사고 싶을 때 사지 말라니까 꼭대기 되니까 아유 씨젠 물렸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씨젠 막 물렸는데요. 팔아야 되나요? 씨젠 막 조정받는데요. 여기서 샀어야지. 난 여기서 샀다고 내 실전 기록 매매 일지를 여기서 올렸는데 왜? 왜 여기서 물어보지? 왜 여기서 물어보지? 왜 여기서 물어보지? 여기서 샀다. 실패했지만 지금 안 살 거다. 끝. 그러면 셀트리온 삼사랑 씨젠 중에 뭐가 더 좋냐? 저는 어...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이때 칠월 일일 살 때는 반반 들어갔죠. 보시다시피 반반만큼 좋은 걸 증명해 줬고요. 종목들이. 그러나 지금 굳이 사야 된다면 장기로 봤을 때는 셀트리온 삼 사, 그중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니, 셀트리온 제약이 좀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 장기란 것은 열매, 가을 추수 때까지 굳이 내가 굳이 들어가야 한다면은 뭐 한 칠 대 삼 정도로 들어갈 것 같은데, 단기 지금 오늘 어떨까요? 오늘 들어가기엔 어떤 게 더 좋냐라고 생각하면 씨젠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 왜냐하면은 셀트리온 삼 사는 막 십오 퍼센트 칠 퍼센트 올랐는데 얘도 구 퍼센트 이상 오르긴 했지만 일본으로 봤을 때 더 오래 더 많이 조정했잖아요. 아, 너무 쉽잖아요. 씨젠이 너무 올라갔으니까 셀트리온 제약이 더 조정을 받았고, 셀트리온 제약이 올라갔으니까 그 다음에 씨젠이 조정받고, 아니 너무 쉽잖아. 지금 시, 셀트리온 제약이 지금은 더 이슈 받았고, 셀트리온 제약이 막 반등이다 아니다 떠들고 있으니까 십오 퍼센트씩 오르고, 씨젠이 더 오래 조정받았으니까 더 좋잖아요. 단기적으로는. 너무 제가 계속 근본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 제가 근본적으로 실전적으로 기록하는 게 근본 무엇인지, 그 틀이 무엇인지 기본 왁구를 틀 피부에 새기고 들어가야 되는데, 단기적인 것만 보시니까 어떤 분들이 몇 분 큰 틀을 놓치고 자꾸 코끼리 다리 만지듯 하고 계시다. 단기적으로는 얘가 더 조정 더 많이 받았으니까 씨젠이 더 좋지만 추수 때까지는 한 칠 대 삼 정도 들어갈 것 같다. 물론 저는 굳이 들어가야 된다면 이라고 표현을 한 거고, 그것도 지금은 아니고 플러스 나는 더 이상 들어가고 있지 않다. 제약바이오가 풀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양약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추석, 추수가 실제적인 가을 말고요. 강세장에서 열매를 얻는 추수가 끝나기 전에 이건 뚫고 가죠. 그러나 이렇게까지 급 반등하고 이렇게까지 급락 했던 친구가 바로 이렇게 가진 않습니다. 어떻게 가냐, 보통 막 흔들면서 바닥 잡고 어느 순간 그게 이 바닥 잡고 올라가는 턴을 보여주는 아이, 타이밍이 보여요. 굳이 들어간다면 나는 그때 들어간다. 물론 저는 제약바이오 비중이 이미 풀이기 때문에 굳이 들어가고 있지 않지만, 굳이 들어가고 싶지 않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굳이 들어가야 된다면 나는 이때쯤 들어갈 거다. 현대차, 그리고 현대차 브라더스, 현대차 기아차, 현대차 어 사 퍼센트나 올랐네요. 반등인가요? 그래서 생각하지만 모르죠. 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으로 봤을 때 그동안 이슈 받지 않았던 현대차 그룹들이 여기서 이슈 받아주고, 여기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거 받아주고, 끝에 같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의 마지막 코스피 지수를 삼 천 이상 끌어올리면서 현대차도 같이 이슈 받아주고 이만큼 조정 받았잖아요. 반등인가요? 아닌가요? 아직 모른다. 더 내려갔다 갈지 바로 갈지 모른다. 그러면 관찰해라. 투기자의 원어인 speculator, speculate의 원어는 관찰하다 해서 나온 거라, 나온 거다라고 제시 리버모어가 그랬죠. 기다려라. 이렇게 하면 확인하고 들어가면 되고, 이렇게 하면 확인하고 들어가면 된다. 왜 확인하는 관찰을 하지 못한 그거 왜 매수를 못 참냐? 인내가 안 되기 때문에, 그 욕심 때문에. 하루라도 바닥이 아니면 어떡하죠? 하루라도 올라가서 사면 안 되는데 그 이 퍼센트 오 퍼센트 더 먹고 싶어서 욕심 때문에. 제가 어제 뭐라 그랬죠?
Bulls make money, bears make money, pigs get slaughtered. 곰도 돈을 벌고 황소도 돈을 벌지만 반대로 했구나. 황소, 곰. 돼지는 도살당한다. 탐욕, 탐욕. 이 퍼센트 더, 더 내려갈 때 살려고 더 이 퍼센트 기다리려고 더, 더 올라가면 지금 더 이 퍼센트 낮을 때 살려고 탐욕. 도살당한다. 기다리고 관, 관찰해라. 인내를 갖고. 끝. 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찍어주고 질질질 갈 수 있어요. 비비아이 한참 간 다음에 또 끝물에 비비아이 달라붙으면 그때 가거나 몰라요. 어느 정도의 폭등을 일으킬 계획인지 모르니까 순환의 타이밍은 모르지만 나는 일 등 비비아이만 꽉 잡고 있다. 그리고 그 중에 일 점 오 tier로 지금 제 마음속에 올라가고 있는 현대차 그룹 중에는 현대오토에버 보고 있다고 그랬죠. 아직 관찰하는 중이고요. 현대오토에버 오 퍼센트 많이 올랐네요. 는 더 세다. 현대차보다 확실히. 그러나 그룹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안에서도 순환하지만 조금 더 관찰할 거다. 이 친구가 조금 더, 조금 더 조정을 받아줄지 아니면은 즉당하긴 하네요. 제가 만약 굳이 현대오토에버를 사야 된다고 하면은 뭐 즉당한데 현대오토에버는 그룹 중에는 제일 강하고 관심이 있으니까 즉당한데 나는 안전하게 좀 더 바닥 찍고 가고 싶다. 개인적으로 비비아이 일 등주 위주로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즉당하게 한번 정찰병 보낼 정도는 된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입장에서. 근데 지금은 총알이 없다. 지금 들어가려면 다른 정찰병에서 조금 빼서 뭐 만 원이라도 넣어야겠다. 여러분 모르겠으면은 이거 한 주 얼마야? 십이만 구천, 십사만 원 한 주라도 사요 일단. 그리고 관찰한다 라는 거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제가 꾸준히 일기를 쓸 수 있도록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월도 평안한 하루, 또 이월은 변동성이 많은 장이라 그랬잖아요. 옵션 만기일에 또 구정도 있고 거래 날수도 짧고 하니까 평안한 하루 되시고 일요일 그리고 수요일 밤 열 시 반에 실시간 스트리밍 할 때 많이 놀러와 주세요. 여러분, Peace out.